안녕하세요. 섹사임당입니다. 오늘은 부부와 관련된 재밌는 말들 들려드릴게요. 남편은 귀머거리, 아내는 장님이라야 잘 산다고 하죠. 이 말은 남자는 아내에 대한 험담을 들어도 못 들은 척하고 아내는 눈에 거슬려도 못 본 채 넘어가면 집안이 두루두루 평안한 법이다. 이런 뜻이지요. 고개가 끄덕여지는 말인가요? 남편 복 없는 년은 자식 복도 없다죠. 이래저래 일이 안 풀리는 여자들의 넋두리라고 봐야죠. 남의 서방과는 살아도 남의 새끼하고는 못 산다고 하는데 그만큼 의붓자식이 예전 엄마만 찾고 의부서미를 잘 따르지 않아서 살기 힘들다는 말입니다. 대들보가 부러지면 서까래도 부러진다고 하죠. 대들보는 가장이죠. 그래서 가장이 죽으면 집안에 망조가 들게 됩니다. 뜻 맞고 못 맞을 때가 부부지 갈라서면 남이다는 말은 결국 남편은 아내, 아내는 남편에게 서로 있을 때 잘해 라는 말이죠. 비슷한 말로 100년을 살아도 갈라서면 남이다는 말도 있답니다. 만만한 년은 제 서방 좆도 못 끼고 잔다고 해요. 이 말은 못난 계집은 자기 서방 하나도 제대로 챙기지 못한다는 뜻입니다. 요즘 낮저밤이 뭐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. 이것과는 좀 다르지만 옛말에 밤금실 좋다고 낮금실 좋은 건 아니다. 이런 말이 있는데요. 속궁합은 좋은데도 성격이 안 맞아 삐걱대는 부부 사이입니다. 이와는 반대로 금실이 좋은 부부를 말하는 게 있습니다. 부부간에 정 있으면 도토리 하나만 먹고도 산다. 살 송곳 맛을 알면 정붙여 살게 마련이다. 이런 말이 있습니다. 여자가 산의 맛을 알면 좀 고생해도 그냥저냥 같이 산다는 말입니다. 살 송곳은 남자 물건을 말하는 거죠. 살에 뾰족이 난 송곳은 다 아시다시피 남자 거시기 하나뿐이니까요. 예전에는 대놓고 첩을 두고 살았잖아요. 그래서 옛날엔 이런 말이 있었어요. 아내는 소, 첩은 여우. 이 말은 아내는 살림을 도맡아 소처럼 일만 하는 데 반해 첩은 산의 비위나 맞추는 여우짓만 하면서 놀고 지내는 걸 욕하는 말이죠. 여자는 젖은데 마르고 마른데 젖으면 볼장 다 본 거다. 이 말은 젊어서는 늘 젖어있던 소중이가 나이 들면 마르기 마련이고 젖어야 할 건 잘 안 젖고 눈가에만 눈물이 많아진다는 얘긴데 그렇게 되면 여자로서 생명은 끝났다 이런 말이지만 요즘 100세 시대에는 과학기술도 좋아져서 꼭 그렇지만도 아니죠. 비슷한 말로 여자는 신 마르고 눈가 눈물 생기면 볼장 다 본 거다는 말이 있습니다. 꾸준한 성생활이 나이 드는 걸 막는다고 하죠. 그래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. 여자는 두레박질 안 하면 물이 말라서 못 쓰게 되다는 말이 있습니다. 여자 버릇 고치는 데는 뭐가 명약일까요? 여자 버릇 고치는 데는 방망이가 약이다. 이 말은 아내가 남편에게 공연히 짜증내고 바가지를 긁는다면 방망이질, 그러니까 밤정사를 잘해주면 금세 낫는다고 하죠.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. 살 송곳 맛을 알면 정붙여 살게 마련이다라고요. 여자들도 이 남자 저 남자 만나지 말고 이방저방해도 내서방이 제일이다 생각하고 살면 부부가 서로 좋을 거라고 같아요. 맞는 말이다 생각하시거나 옛말이 다 옳은 말 하네 하고 생각하시면 구독 한번 눌러주실래요? 여러분의 금실이 좋아질 거예요.